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수능영어 대비 ebs 수능특강 어, 완성 십사 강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진행에 앞서서 수업 진행이 다소 빠를 수가 있으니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셔서 제가 먼저 올로 어, 업로드 시켜놓은 한 줄 해석을 먼저 읽어보시고 저와 함께 수업을 진행하면 더 효율적으로 수업이 따라갈 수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복습을 위한 모크, 음, 무료 워크북 <laughs> 삼 종. 자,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분석 노트 구매가 가능한 링크를 함께 남겨놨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불가사리의 연쇄 확산과 산호초의 특성이란 소재. 그래서 Chain Diffusion of Starfish and Characteristics of Coral Reefs. 자, 의문문으로 자, What has a nuclear chain reaction이, 그러니까 핵 연쇄 반응이 got to do with는 관련이 있을까? 자, with 누구랑? 불가사리와. 자, the answer stem에 우리 stem이 줄기죠. 줄기처럼 식물처럼 뻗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비롯된다. 자, 답은 비롯되는데 from nature. 그래서 자연 아니고 성질이죠. 음, coral reefs의 산호초의 성질로부터 온다. 자, take the case는 예를 들어보자 뜻이에요. 어, 뭐 호주의 Great Barrier Reefs, 일단 고유명사죠. 대문자니까. 자, 이것은 not a single reef. 하나의 아, 산호초가 아니에요. Not at all. 그죠? 전혀. 자, it이 말하는 것은 여기서도 저 Great 어, Barrier Reefs는 실제로 구성되는데 thousands, 수천 개 separate, 분리된 어, 산호 어, 초들로. 자, 그래서 앞에 나오는 산호초들은 자, scattered 되어진의 과거분사 썼죠. 뭐 흩어졌는데 along은 따라서죠. 뭐 동쪽 해안을 따라서 퀸슬랜드에. 자, 천팔백 년대 중반에 there was 실제 동사는 단수, widespread alarm이 주어 단수. 자, 널리, 널리 퍼진 경고가 있었는데 both A and B 하면 어, tourist industry 하면 관광산업과 자, conservation agency 하면은 보호단체 사이에. 자, crown thorn starfish가 왕관 가시 어, 불가사리가 in vast numbers 하면 거대한 숫자에. 자, 불가사리는 여기서 s가 안 붙었어도 물고기랑 똑같이 복수 취급했어요. 자, were eating out 먹어서 없앤다는 뜻이죠. 보면은 산호초를 from entire reefs 전체 어, 산호초로부터. 자, intensive는 집중적인 연구는 저 over the next few years 다음 몇 년간 이 연구가 reveal 밝혀냈어요. that 전체가 목적어로 들어간 명사절의 완벽한 문장. 자, overfishing in north가 북쪽에서의 너무 과도한 어, 뭐 상업용 어업이겠죠. 어업이 disturbed 시켰죠. 교란시켰어요, 생태계를. 자, by ing 수단에서 제거함으로써 포식자들을. 자, 어떤 포식자면 주어로 만들어서 이 포식자들이 먹고 있었는데 이 불가사리의 유충들을. 자, 그래서 불가사리 유충 먹는 고기를 다 잡아버렸으니까 결과는 이제 재앙적인 결과가 오겠죠. 자, 결과는 A고요. That 전체가 보어로 쓴 아, 명사절. 자, starfish들이 불고 아, 불, 불검이란다. <laughs> 불가사리들이 살아났는데 in large numbers는 뭐 굉장히 많은 숫자들로 자, 몇몇의 산호초에서. 자, when they가 말하는 게 여기서도 어, 불가사리들이죠. 그래서 they가 starfish가 여기. 자, 이 불가사리들이 bred는 breed의 과거 형태 번식됐을 때.
자, 해류의 흐름이, 자, moving from A to B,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가는 이 흐름들이 복수, 아, 이건 과거네 그냥. 자, 옮겼어요. 그들의 유충들을 다른 어, 산호초로. 자, 그래서 이 전체 상황이 시작시키단 말이죠. 분사구조 능동. 그다음은 시작시켰는데 불가사리의 발생을 there. 그러면 다른 산호초에서도 역시. 자, 그래서 이제 연쇄 반응에 대한 연결성을 여기서 찾을 수가 있죠. 자, like a, 어, 운자 해놨어. <laughs> 원자. 에이. 잠시만요. 원자의, 오케이. 자, 원자의 폭발처럼. 자, 그 outbreak는 불가사리의 번식이죠. 번식은 따라하는데, 자, one another 서로 서로. 자, in chain reaction 연쇄 반응으로 엄청나게 퍼졌단 말이었죠. 자, 그러면 that은 여기서는 이 뭐 연쇄 반응이 잡아도 되겠죠. 자, 퍼져나가는데 남쪽으로. 자, down coastline 해안선을 따라서, 자, over the period of several years 몇 년간의 기간 동안. 그러니까 폭탄 터지듯이 빵빵 터졌다. 자, 그래서 윗글의 소재는 불가사리의 연쇄 확산과 산호초의 특성. 그래서 Chain Diffusion of Starfish and Characteristics of Coral Reefs라는 소재 가볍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일 번 과 선택 과잉이죠. 과잉 선택이 아니고. 자, 그러면 선택 과잉과 그 결과. So over choice and consequences. 자, 그래서 바로 핵심 소재. 자, abundance of choice는 선택의 과잉은 선택이 너무 많은 것이 관련되어 있는데 be associated with 자, 비용들과. 자, 그 다음 이 비용들은 아마도 넘어서는데 이익들을. 자, 그리고 다시 넣으면은 이 비용들은 일반적으로 자, disregarded 무시되어지는데 경제 어, 학설에서. 자, 선택이란 것은 entail 수반해요. 함께 간단 말이죠. 커다란 거래 비용들을. 자, 그 다음 evaluating all the potential cost까지 동명사가 주어서 일단 단수 취급하고요. 잠재적인 어, 선택들을 평가를 모두 하는 것은 take up은 차지하는데 귀중한 시간은 시간 낭비란 말이지. 자, 그 다음에 which 여기서는 뒤에 주어 동사 보이면 바로 목적격으로 만들어서 자, 이 시간들을 쓸게요. 사람들이 could spend 뒤에 여기에 목적어 생략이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이 시간들을 사람들이 쓸 수 있는데 on more 더 어, 즐길 만한 활동들에. 자, beyond 넘어선데 these pure opportunity cost에서 아까 전에 거래 비용이 여기서 나왔죠. 순서 문제. 이러한 순수 어, 거래에 드는 시간에 대한 비용이죠. 네, 순수 시간에 대한 기회 비용을 넘어서서 of time 나오네 여기. 자, 선택은 can have 가지는데 자, psychological 하면 심리적인 아, 비용들도 또한 가진다. 물리적 시간뿐만 아니라 아, 우리 감정 기분에 관련된 심리적 요인도 있는데 여기에 대한 예시로 여기 afraid가 보이죠. 자, 그래서 사람들은 are afraid 두려워해요. 자, to make가 앞에 나오는 afraid 수식해주는 형용사 수식의 부사용법. 자, 뭘 두려워하냐면 make a wrong decision 잘못된 선택을 만드는 것을. 자, 그 다음 because of 어, loss aversion 하면은 어, 손실 회피 때문에 그리고 사후 편향 때문에.
자, they는 사람들이죠. 선택을 만드는 사람들 아마도 후회해요. 자, missed, 놓쳐진 기회들에 대해서. 여기서도 어, 복수로 썼고. 자, 그리고 suffer, 고통받는데 심지어 더 고통받아요. 만약에 그들의 선택들이. 그래서 여기도 복수를 썼고요. 줄 꺼놓게 이렇게. 아이씨, 안 잡혀요. 잡았다. 자, 이런 선택들이 자, turn out 드러난다면은 badly 여기서 ly 썼다는 건 좀 특이하죠, 그렇죠? 하면 나쁘게 드러난다면. 그래서 부사가 동사 수식. 자, 그 다음 선택에 대한 후회를 나타내는 예시에 이제 잼 실험이 나오죠. 자, 유명한 잼 실험에서 by 뭐 이분에 의한, 자, from 콜롬비아 대학에 그리고 마크 뭐 이 대학으로부터 이 두 명의 실험에서 고객들은 슈퍼마켓에서 could sample은 샘플링 해본단 말이죠. 시식했어요, 잼들을. 자, from the set, 한 세트에 육에서 스물네 개 종으로 된, 더럽게 종류가 많아, 맞죠? 자, 그리고 이 실험자들은 받았는데 일 달러의 할인을 만약 그들이 나중에 산다면 하나의 잼을. 자, those customer 아까 잼 시식했던 고객들은 자면 노출되었는데 to a larger set이 아까 전에 나타내는 게 여기서 굉장히 큰 앞에 나왔던 아 여기 과잉 선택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 과잉 선택에 대한 예시로 다시 구체적으로 여기 여섯 개에서 스물네 개 종류. 자, 고객인데 큰 세트에 노출되었던 고객들은 자, ten times는 열 배 덜 actually 사실상 살 것 같았어요, 잼을. 딸꾹질 나와. 자, in order to avoid 피하기 위해서 복잡한 결정들을 자, with too many 너무나 많은 선택들로 large set였죠. 자, 사람들은 선호하는데 자, to부정사의 부정 not to 자, 그러면 선택을 아예 not at all 하지 않는 것을. 자, 그리고 자, even if 비록 그들이 do 강조용법으로 정말로 선택했을지라도 자, 그들은 less satisfied 덜 만족되었는데 with 그들의 선택과 그리고 기분을 더 regret했다, 후회를 느끼게 되었다. 선택 과잉에 따른 부작용이죠. 자, 그래서 선택 과잉과 그 결과는 좋지 않다. 그래서 over choice and consequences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번 미국 경제에서 어, 농약 사용과 그 영향. 그래서 pesticide use and its effects in the 유에스라는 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자, 농약들은 in various types의 다양한 종류의 농약들은 복수. 자, 사용되어지는데 in 대부분의 분야들에서 of 미국 경제. 자, in general terms, 그러면 일반적인 용어로서 자, a pesticide 이 어, 해충제라는 것은 어, 농약은 자, is agent 요소인데 used 되어지는 요소죠. 과거분사 음, 사용되어지는 자, to kill하기 위해, 죽이기 위해 혹은 to 생략 통제하기 위해서.
자, undesired는 바래지지 않는 곤충, 잡초, 설치류, 균류, 박테리아란 그런 다른 유기체들을 다 죽여. <laughs> 자, 그러므로 the term pesticide 여기서 순서 문제 찾아, 찾아오고요. 그러므로 그 용어는 포함하는데, 자, 하면은 살충제, 제초제, 쥐약, 살균제, 뭐 선충구제제 모르겠어요. 진드기 살충제 이것도 잘 몰라. <laughs> 자, 뿐만 아니라 자, 하면은 소독제랑 뭐 훈증제, 그리고 preservatives는 방부제죠. 그리고 식물 성장 조절제 같은데 사용된대요. 그 용어가. 자, 농약은 play a role에서 vital 삽입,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in controlling, 통제하는 데 있어서 자, 농업적 산업의 혹은 집과 정원 그리고 공공의 건강, 아, 뭐 해충들의. 자, 많은 곡물들과 상품들, 서비스들은 미국에서 자, could not be예요. 그래서는 공급되어질 수가 없다. 자, in 경제적인 방법으로 자, without 뭐 없이 controlling pest, 해충 통제하는 방법이 없으면은 자, using 화학물질이나 다른 수단들을 사용해서. 자, 결과, 결과적으로 goods S 붙어서 상품들이죠. 상품과 서비스들은 can be P P, 고용, 아, 고용이라는 뜻, 제공될 수가 있는데 낮은 가격으로. 자, 혹은 with better quality, 더 나은 어, 질로서. 자, 그래서 앞에 좋은 거 나왔잖아, 맞죠? 그러니까 these benefits, 그래서 순서 문제. 이런 경제적 이익인데 이 살충제의 사용으로부터 오는 경제적 이익들은 복수, 자, not achieved, 성취될 수가 없어요. 수동태. 자, without potential 하면은 잠재적인 위험 제거 없이는. 아, 자, to human 어, health, 인간의 건강과 그리고 환경에. 자, due to toxicity 그러면서 독성인데, 자, 이 농약 화학물이 가진 독성 때문에 어, 약간 좀 우리가 위험도 감수해야 된다. 자, 이러한 이유로서, 이러한 이유란 말은 우리가 뭐 장점도 있지만 어떻게 독성도 있다는 인간의 건강에 위협을 줄 수 있는 이유로서, 자, 이 화학물질들은 자, regulated, 규제되는데 under federal, 연방이나 주의 아, 농약법에 의해서. 자, to avoid 하기 위해서겠죠. 피하기 위해. 좀 칸이 안 맞는 것 같아. 땡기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뭐 unacceptable은 용납할 수 없는 위험들을 피하기 위하여. 그뭐 좋은 점도 있는데 조심해서 쓰자. 자, 그래서 다시 미국의 경제에서 농약의 사용은 필수적이고 그 영향을 어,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독성 영향을 노력하고 있다. 그래서 pesticide use and its effects in effects 맞죠? <laughs> the 유에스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 보았습니다. 자, 삼 번 각 언어 특유의 개념에 의한 아, 정보의 부호화와 그것의 영향. 뭐 이것도 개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information coding 부호화라는 뜻이죠. 정보의 부호화와 its influence 영향력인데 on concept 개념인데 each language 각각의 언어에. 이거는 뭐 무슨 소리를 하고 싶어서 썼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나는. <laughs> 자, 글이 좀 이상해. <laughs> 자, 인코딩 부호화죠. 자, information in terms of는 관점인데 어, 언어 뭐 특유의 고유의 개념에 이 부호화는 영향을 주는데 그것을 회상해. 그러니까 언어적 개념이 나중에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주는 영향력이 좀 틀리더라. 이 정도로 일단 마무리 짓고요.
자, evidence of this가 말하는 게 이 회상에 있어서의 어, 이 부호화된 영향이죠. 자, 그래서 이 부호화의 어, 각 언어에 관한 이 증거는 얻어졌는데 연구로부터. 자, by 호프만과 뭐 어, 존슨의. 자, 그곳에서 중국의 bilingual 하면 이중국 어, 이중 언어자죠. 언어 참가자들이 읽었어요. 자, 하면 성격 묘사를 자, in Chinese 중국어나 혹은 어, 영어로서. 얘는 뭐 이, 이중 언어자니까 둘 다 하겠죠. 자, 몇몇의 묘사들은 가졌는데 이름을 영어에 영어식 표현이 있었단 말이죠, 뭐. 자, 하지만 not in Chinese 중국어가 없었고, 자, some others 그죠. 자, 다른 애들은 이름을 가졌는데 저면은 어, 중국어로, 어, 영어가 아니라. 자, 무슨 성격이 cold하다, 뭐 hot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맞죠? 어, kind하다. 이게 영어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중국어에도 비슷한 게 있었겠죠. 자, 참가자들은 had better memory, 더 나은 기억을 가졌어요. 세부 사항인데 이러한 묘사에. 자, that은 주격이니까 바로 앞에 거 어, 넣고요. 이 묘사가 아마도 관련 지을 수 있었다면은 저 관점의 개념인데 이 개념이 이름을 가진 자, in the 언어인데 그곳에서 그들이 읽었었던. 자, 그리고 이 언어인데 그들이 제시됐었던. 그러니까 그들이 읽거나 제시된 게 있었을 때 어떻게 더 기억을 잘 가졌다. 자, than if they could not 여기서는 relate concept이요. 개념을 어, 연관 지을 수 없었을 때보다. 그러므로 개인인데 다른 문화로부터 온 개인들은 아마도 어, 달라요. 아마도 다르지 않아요. <laughs> 자, 그들의 인지가. 자, 중요한 건 이 부분이에요. 물리적 자극에 자, 그들이 어, 접하는 물리적 자극이란 말은 그냥 여기서는 언어 묘사한 단어예요. 단어를 볼 때는 똑같아. 일단 여기에 어, 각인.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언어 특유의 개념. 저기서 물리적 자극하고 개념은 틀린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다시 아, 대조구조로 봐야 돼, 여기. 자, 언어 특유의 개념인데 그들이 이러한 자극에 적용했던 개념은 자, 아마도 특징을 가지는데 자, 관련되어져 있는 자, with them 그들과. 자, 그러면 이러한 어떻다 이 개념들은 자, 아, unique했다, 독특했다. 자, 그럼 우리가 겉으로 보는 문자적으로 보는 물리적인 자극에 글자는 똑같았지만 느끼는 바는 틀렸다. 자, 만약에 이러한 개념들이 의해서 언어 특유적이죠. 언어만 가지는 약간 독특한 뉘앙스죠. 맞죠? 이러한 개념들이 나중에 회상되어지고 사용됐을 때 기초로서 판단해. 자, rather than 원래 정보보다. 자, 그러면 원래 정보의 개념이 적용됐던 것보다 끊고요. 자, 이 연관되어진 아, 특징들은 그러면은 뭐야? 언어 특유의 뉘앙스가 들어간 특징이 들어간 개념이 들어간 특징들은 자, 나중에 어떻게 편향을 불러일으켰는데 그들의 반응에. 그러니까 물리적 특징과 그래서 언어의 독특한 감각에서 오는 느낌은 다르다. 요걸 쓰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은. 작가가 뭐 딱 이제 pinpoint 찍지는 못한 것 같아요. 글로서. <laughs> 자, 여튼 각 언어 특유의 개념에 의한 정보 부호화와 정보를 쓸 때, 자, 영어로 쓸지 중국어로 쓸지 그것의 영향력은 어떻게 느끼는 바가 언어의 느낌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다. 그래서 Information Coding and its Influences on Concept of Each Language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십사 강 마지막 사 번 새로운 음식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 Negative reactions to new foods라는 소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인간들은 like처럼이죠. 전치사. 다른 omnivorous, 잡식성의 동물처럼 인간들은 복수동사는 경험하는데, 자, omnivorous 하면은 <laughs> 잡식성 동물의 딜레마를 땡땡 즉, 자, 인간들은 자, need 필요로 하는데 to seek 찾을 필요를 한, 가지고 있다. 자, 다양성을 in their diets 그들의 식사에. 자, to meet 그래서 need 안 나오네, 맞죠? 그래서는 meet는 에서 만나다 아니고 충족시키기 위하여 부사 목적. 자, 영양적인 요구 사항들을. 하지만 ingesting new substances까지 묶어갖고 동명사 주어. 그다음 새로운 물질들을 섭취한다는 것은 can be 될 수가 있는데 잠재적으로 위험할 수가 있다. 아무거나 막 먹으면 배탈 나다 죽을 수도 있죠. 자, 비록 음식의 뭐 기신증이란 말은 새로운 음식에 대한 어, 뭐 새로운 것에 대한 공포증, 음, neo 어, phobia가 우리가 공포증이잖아. 그러면은 기신증이래요, 이게. 식품 기신증은 혹은 부정적인 반응은 새로운 음식에 자, is minimal 최소화 최소인데 자, in infant 뭐 신생아에게 자, 신생아에게 최소한으로 있지만 자, it은 뭐다? 여기서는 이 음식에 대한 어, 공포증이 증가하는데 자, through early childhood 어린 시절 내내. 자, so that 그래서 이에서 오 세 애들, 자, 예를 들어서 다른 절, 어, 어린 <laughs> 잡식성 동물처럼 자, 이 세에서 오 세 애들은 보여주는데 자, 이 어, 공, 음식 새로운 음식 식품 기신증을 보여준대. 아, 어려워. 기신증. 귀신도 아니고. 씨. 자, 이 기신증은 would be 아마도 한번 적응적인 가치를 가져요. 왜냐하면 아, 신생아들이 먹여지기 때문에 어른들에 의해서. 자, 하지만 자, 유아들은 자, 시작하는데 탐험하는 것을 그들의 세계를. 그리고 have not 아직까지 배우지 못했어. 자, 무엇이 안전한지 먹기에. 그래서 safe 수식하는 어, 형용사 수식의 부사용법. 그리고 무엇이 안전한지 아는지를. 그러니까 그동안은 그냥 주는 것만 받아 먹다가 지가 이제 아무거나 사자 먹어보려 그러니까 모르겠지. 그러니까 겁나는 거지. 자, 하지만 자, 이 여기까지 약간 좀 어, 부정적인 면에 썼다면 자, 기신증은 감소될 수가 있다. 이제 해결책 제시 같죠. 경험에 의해서. 자, 음식과 함께. 자, 아마도 through 통해서인데 배워진 안전의 자, 작동 방식 기제 통해, 기제를 통해서. 자, that is 뭐 즉, 자, when eating food가 음식 먹기가 is not followed 따라지지 않는다면 부정적인 결과에 먹고 안 죽으면 자, 증가된 음식의 수용 가능성이 결과로 나타난다. 자, 연구인데 with children 아이와의 연구들은 복수 보여주는데 that 전체가 목적어. 자, 하면은 선호도인데 아, 음식의 선호도겠죠. 선호도는 증가하는데 with repeated 반복된 기회들과 함께. 그래서 반복된 기회란 말은 그래서 먹어볼 기회겠죠. 그래서 to sample에 의해서 시식해보다 뜻이요. 새로운 음식들을 먹어보는 기회가 증가함에 따라. 자, 가끔씩 요구하는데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의 노출을. 그러니까 이 정도 먹어보면 아, 이거 먹어도 되겠네. 이렇게. 자, 자, 한 번 음식이 뭐 친숙하면 자, 선호도는 tend to 어, persist 지속되는 경향이 있고 자, 유사한 결과들은 have been found 현재 완료의 계속 플러스 수동태로 계속해서 발견되어 왔다. 어른들한테도.
자, 게다가 저 tasting 오알이에요. 그러면 actual digestion. 자, A이든 B니까 그래서 단수 was. 자, 그러면 맛을 보던 실제 섭취를 하던 지는 자, was found to be에서 found to be에서 to는 뭐 제 수업 들어보는 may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래서 found to be, 뭐 likely to, seem to, 혹은 뭐 said to be 이렇게 to 해서 to는 전부 다 뭐다? 어, 방금 전에 봤던 거는 아, 뭐 말해진다, 어, 발견되다, 뭐인 것 같다, 어, 이런 거죠. 개인 판단이죠. 자, 개인 판단을 나타내는 것은 뭐다? 우리가 아, 형용사고요. 자, 형용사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조동사가 있다. 이 조동사를 줄였을 때 to로 쓸 수 있다라는 <laughs> 이거 굉장히 심오한 철학적인 문법이죠, 맞죠? 자, 왜? 왜 쓰냐? 짧게 쓰려고. <laughs> 언어의 특징. 그래서 found to be는 우리가 바로 어떻게 아, 발견된다는 말은 객관적 사실이라기보다는 여기서는 뭐야? 주관적인 주장에 가깝기 때문에 maybe의 뜻으로 자, 이런 것은 아마도 be necessary 필요할 것이야. 자, 즉 not just looking at 단지 보는 게 보거나 혹은 smelling the food 음식을 어, 냄새를 맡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우리 뭐 희한한 귀신증, 귀신증 <laughs> 그리고 자, 새로운 음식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이 좋을 때도 있고 뭐 나쁠 때도 있다. 뭐 이 정도로 끝내야 될 것 같죠. 그래서 negative reactions to new food인데 신생아에서 나타나는 경향을 한번 살펴보면서 십사 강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